멋진 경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 제 옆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사삼삼 포메이션입니다. 이 시스템에서 역시 세 명의 미드필더의 역할 중요하겠죠?
그렇죠. 어, 윙어들이 수비 가담을 많이 못해주기 때문에 중앙 쪽에서 허리 싸움을 얼만큼 잘해주느냐, 이 세 명의 미드필더 역할이 중요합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입니다. 자, 오늘 윙백들의 역할 매우 중요하겠군요. 삼사삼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윙백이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역할을 잘 수행해야 됩니다. 그만큼 윙어들이 지금 공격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킥오프입니다. 다후드 공 잡습니다. 네이마르 슛! 최후방에서 공을 안정적으로 키핑하는 골키퍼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충분히 캐칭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
막상막하의 팀과의 경기에 나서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오늘 경기 멘탈도 아주 중요할 테고요. 오늘 만약에 승리한다면 최고의 성과가 될 수 있습니다. 공 잡는 마르키뉴스. 자, 딩요죠. 비첼, 엘링 홀란. 공 잡는 호나우지뉴. 이드리사 게예. 좋은 공격 기회. 마르코 베라티, 마츠 후멜스, 다후드, 홀란, 슈팅 시도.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코너킥. 자, 마르코 로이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홀란! 박스 안쪽을 잘 지켜낸 골키퍼입니다. 이드리사 게예, 마르코 로이스, 다후드. 이런 좋은 패스 그대로 슛! 키퍼 멋진 다이빙. 도르트문트의 코너킥. 호나우지뉴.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뮈니에, 엘링 홀란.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예. 마르키뉴스 움직입니다. 이드리사 게예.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네, 굿패스입니다.
로이스, 악셀 비첼, 마르코 로이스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들을 도와주는군요.
아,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후안 베르나트, 네이마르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빈틈을 노려 결정적 기회. 아, 이건 넣어줘야죠.
이야, 네!
대단합니다.
역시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어요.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앞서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 로이스, 공 잡는 브란트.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자, 게헤이루입니다. 헤딩 패스. 도르트문트의 공격 기회. 자, 던져줘야죠. 전반전에 파리 생제르맹 대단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자, 후반전도 지켜보겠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앙헬 디마리아! 노려찬 게 이 정도면 문제가 있는 거죠. 어드밴티지를 적용해서 경기 흐름을 살려놨다가 결국은 소급 적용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뭐 지금은 경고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경기 흐름을 끊지 않고 어드밴티지를 줬습니다.
측면으로 공 주면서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는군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잘 지켜냈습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크로스 좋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리턴 패스. 공 잡는 베르나트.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좋은 기회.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백힐 시도 인터셉트로 실패로 돌아갑니다. 나바스에게 연결, 다시 한번 키퍼가 잡습니다. 아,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네이마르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디마리아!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자, clearing을 안전하게 잘 해냈죠. 저런 위치는 일단 빠른 볼 처리가 중요합니다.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골키퍼 펀치! 찬스죠! 아, 지금 이 선수는 스스로에게 화가 나겠는데요. 지금 아주 중요한 찬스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한 골 앞서 있는 상황에서의 추가골, 이 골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다는 부분 아쉽죠.
아자르. 공 잡는 로이스. 악셀 비첼. 아자르. 골이 필요하다는 얘긴데요. 감독이 선수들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글쎄요, 지금 아, 공격적인 성향으로 완전히 바꿨는데요. 아, 그냥 일반적인 패턴으로는 어, 경기하기가 힘들다고 느낀 것 같습니다.
디마리아인데요. 주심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자하, 박스 안쪽에서의 반칙이 또 한 번 피케이까지. 이렇게 되면 지고 있는 팀이 설상가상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주심 단호한데요. 여기서 또 추가 실점이 되면 이제는 어려워지죠.
해결합니다. 압박감을 이겨내고 페널티킥으로 골망 흔듭니다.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느린 그림 다시 봐도 잘 찼네요. 선택이 좋았습니다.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마르코 로이스, 비첼, 공 잡는 다후드, 율리안 브란트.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자, 감독이 두 명의 선수를 바꿔줍니다.
네, 승부수를 두네요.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예. 디마리아, 다후드, 후안 베르나트, 땅볼 크로스. 만능인데요. 골키퍼 상대팀 크로스까지 잘 예측했어요.
그렇습니다. 상대 크로스 패턴에 대한 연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플로렌치, 이드리사 게예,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경기 종료됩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슈팅 시도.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코너킥. 자, 마르코 로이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 그대로 슛! 키퍼 멋진 다이빙. 도르트문트의 코너킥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빈틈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결정적 기회. 아, 이건 넣어줘야죠.
이야, 네.
대단합니다.
역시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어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디마리아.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해결합니다. 압박감을 이겨내고 페널티킥으로 골망 흔듭니다.